저 혹시 제 채널에 영상 보고 이게 숯불에닭 찾아주신 손님께 사장님 재량껏 그냥 뭐 좀 서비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ete입니다. 하노이 여행 가기 전날 러비에코 친구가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내일이면 디데이 하노이에 가겠습니다.
하노이 가기 전에 맛집 한 군데 먼저 소개합니다. 예전에 숯불에닭 부산 중앙점을 제가 소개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숯불 닭구이를 정말 맛있게 먹었던 곳이라 다시 방문하려던 곳이었습니다. 최근에 부산 중앙점 사장님께 인스타 디엠을 받았습니다. 새로 오픈하신 부산 서면점 영상 촬영 의뢰여서 정말 얼떨떨했습니다. 저 같은 인기 없는 유튜버에게요. 저에겐 정말 기쁜 일이었지만 반면 엄청 부담스러웠습니다. 제가 영상 올린 이후 부산 중앙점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긴 것 같다고 하시고, 또 제가 계산하면 마음 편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다녀왔습니다. 아, 숯불에닭 부산 서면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때 숯불에닭 맛있어 보이던데 기대됩니다.
네네네.
아, 여기는 와,
음, 여기입니다. 숯불에닭. 사장님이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중앙점이 맛집으로 인기가 많은 것 같네요. 제가 소개한 곳이 잘 되고 있어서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저쪽이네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아유, 반갑습니다. 예, 저희 너무 빨리 왔죠. <laughs> 예, 예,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점보다는 훨씬 더 가게가 넓은 것 같네요. 이야, 이렇게 셀프바 있고요. 깔끔하고 넓은 가게 내부에 다양한 형태의 좌석이 마련되어 있어 많은 인원수가 방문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닭부위의 구이를 즐기실 수 있고요. 식사와 사이드 메뉴도 다양합니다. 중앙점에서 못 본 하이볼이 생겼네요. 원산지 참고하시고요. 국내산 재료만 쓴다고 하십니다. 오, 닭갈비 정말 신선해 보입니다.
네, 닭 허벅지살입니다. 허벅지살.
예.
근데 이제 이게 뼈가 하나 딱 붙어가지고 돼지갈비처럼 생기고.
오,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닭갈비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그럼 이런 거를 이제 먹기 좋게 다 잘라서 이렇게 구워주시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양념을 미리 재우지 않아요. 구울 때 바로 발라서 굽거든요.
네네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물론 양념이 약간 덜 배이는 건 있지만, 양념을 미리 재우게 되면 그 고기에 있는 육즙이 양념에 때문에 이제 다 빠져요.
예. 아, 다 빠집니까?
예. 굽고 나서도 드실 때 육즙을 최상으로 느낄 수 있는 거는 이 약, 양념을 재우지 않고 굽기 때문이에요.
우와. 아, 예, 예.
예.
뜨거운 숯 앞에서 이게 고기 구워주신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잘 구워주세요, 사장님.
예, 알겠습니다.
네.
기본찬 깔끔하게 나오고요. 콩나물 냉국 시원하니 좋습니다.
오, 근데 계란찜 뭐 구수한 냄새 나네요. 계란찜도 왔고, 자, 하이볼도 하나 시켜봤습니다. 자, 우리 러비에코 친구, 네, 오늘하고 고생 많이 했어요.
와. 네, 오자마자 또 이런 하이볼을 주시니 영광에 따릅니다.
아, 오늘은 많이 드세요. 오늘 우리 러비에코 어, 친구 덕분에, 네, 여튼 제가 유튜브도 지금 이렇게 할 수 있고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와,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네요, 딱.
와. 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예, 준비하신 고기 나왔습니다.
아, 예.
양념 닭갈비고 목살이고 여기 오돌갈비예요.
아, 오돌갈비요.
예, 목살은 요 한 가닥이 닭 한 마리예요.
와. 우와. 그럼
그렇겠네요, 네.
<laughs> 예, 예, 예.
도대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laughs> 예.
와.
그 오돌갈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치킨 드시다 보면 밑에 그 가슴살 밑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뼈 있죠.
예. 예, 예.
예, 연골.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붙은 살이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닭다리살로 만든 거예요.
예, 예. 와.
이야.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 아, 네, 사장님, 이 하이볼이 정말 맛있는데, 이 위스키 뭐 쓰신 겁니까?
산토리 위스키 있습니다.
아, 산토리예요.
예.
와.
보통 산토리 썼는데 이 맛이 안 나는데.
예.
왜 우리 집에서 먹을 때는 이 맛이 안 날까?
그러게,
<laughs>
네.
와.
비율이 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비율, 그 비율에 따라 좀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비, 비율 선정은 직접 사장님께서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건 차마 제가 가르쳐 달라는 부탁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요 레몬을 저희가 여기 그 둘러요.
예. 아,
아, 컵 주위에, 예, 예, 예.
예, 컵 주위에다. 예, 그 맛이 좀 이렇게 좀 남죠.
그것도 팁이구나.
예.
어, 산.
레몬을 이렇게 담겨 놓는다고 해서 이렇게 금방금방 레몬이 이렇게 그 스며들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입에 이렇게 닿으면서 같이 넘어가는 게 중요해요.
음.
음, 확실히 맛있네요.
예.
야, 네, 감사합니다.
예. 더운 건 저희가 저희 몫이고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뭐 저는 부산 중앙점에서도 먹어봐서 정말 잘 알지만 이 양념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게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예.
오늘 이제 사장님 추천을 먹는 이 오돌갈비. 와, 여기 오면 치즈 퐁듀는 절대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아, 치즈 퐁듀예요? 저 이건 난, 난 계란인 줄 알았어요, 또 이거.
네네네. 아,
<laughs>
치즈퐁듀는 꼭 드셔야 합니다.
저도 뭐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 목살 정말 이 식감이 조금 묘해요.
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예. 어, 신, 좀 생소하네요, 목살.
네네네. 자, 우리 러브에코 친구.
예.
제가 이거는 먹어봐서 정말 맛있거든요.
예. 아, 예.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거 먼저 한번 드셔보시고.
감사합니다.
네.
어,
이야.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예. 전 양념하고 같이, 양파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예.
음.
와,
음.
아, 식감 진짜 좋네요.
음. 양념 부들부들하다.
네.
육향 정말 좋았고요. 야들야들한 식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또 개인적으로 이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목살.
요게 닭 한 마리당 하나라는 거죠?
그쵸.
어.
특수 부위.
음.
이것도. 요건 소금 조금 찍어서.
음. 아, 이거는 소금이 어울리겠다.
네, 소금 좀 찍어 먹어요.
닭목살은 소금이 어울리겠다.
네.
음.
야, 그러니까 식감이 좀 특이해요.
음. 아까 그, 요 닭목살은 식감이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네.
네, 맞죠, 맞죠, 맞죠. 네네. 아, 맛있다.
어. 음.
확실히 닭목살은 좀 식감이 그냥 일반 살들보다도 좀 약간 서걱서걱한 게 있어요.
어.
근데 쫀득쫀득.
어.
네, 그런 맛이 좀 있어요. 확실히.
마지막으로 오돌갈비 먹어봅니다.
우리 러비의 고추는 뭐, 뭐 찍어 드실래요?
저는 이번엔 매운 양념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는 또 따라쟁이거든요. <laughs> 네네네.
음.
음. 야, 이것도 식감이 색, 네, 다 다르다.
식감이 제일 센데요? 음.
음.
부드럽고 중간이고 제일 강하네요.
네.
약간 닭발 그런 느낌의?
음, 맞아, 맞아, 맞아. 연골 부위라든가 오돌갈비.
음, 음, 음.
와, 맛있습니다.
아, 근데 또 하이볼 한잔 해야죠.
야, 네, 한잔 하시죠.
첫 잔에 하이볼을 먹으니까 일일이 따라줄 필요가 없으니까 편하고 좋네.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아, 예.
<laughs> 조금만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소주 먹을 겁니다.
예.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맛있네요.
어, 확실히 하이볼이 목 넘김이 좋다.
네. 아, 진짜로. 확실히 좋습니다.
예.
뭐 치즈 안 좋아하시는 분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이 치즈 퐁듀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역시 오랜만에 먹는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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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래요?
음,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위한 서비스입니다.
아, 그, 제가, 제가 계산하면 됩니다.
도토리, 예, 도토리 묵사발입니다.
사장님. <laughs> 아니, 그, 아, 사장님, 그,
예.
이, 뭐, 오늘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 제가 부탁이 있는데, 저희, 뭐, 많지는 않을 겁니다.
네, 예.
정말로, 뭐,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저 혹시 제 채널에 영상 보고, 이게 숯불에닭 찾아주신 손님께 사장님 재량껏 그냥 뭐 좀 서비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음료수 하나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음료수는 너무 약하다고 생각하셨는지 테이블당 하이볼 한 잔씩 서비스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숯불에닭 부산 서면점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다 먹고 계산할 때쯤 손님들이 꽤 들어와 있었습니다. 부산 중앙점을 웨이팅 맛집으로 만드셨듯이 부산 서면점도 꼭 대박 맛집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가게 위치와 정보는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